Nowhere else to go.
풀고 있어요.
Ping 쪽, ping 쪽 들어갈게요. 이거 들어갈게요. Dismount 하세요. Dismount 하세요.
잠깐만, healer 물림.
네. 들어갈게요. 오른쪽에 골, 골목 돌게요. 이쪽으로 돌게요. 이쪽으로 돌아요. 이쪽, 이쪽, 이쪽.
봤어요. 볼게요. 여기.
와, 와, 너무 많다.
너무 많다. 대박이다.
상관없어, 상관, 상관없어. 다시 다시 back.
옵차에, 옵차에, 옵차에.
다시 back, 다시 back.
하시고.
S로, S로.
South, 네, S, S 이쪽으로, S 이쪽으로, 오른쪽 아래쪽으로.
다시 들어가요. 어. 다시 들어가요. 다시 들어갈 거예요.
Carving 삼 초.
퍼마, 퍼마, 퍼마 십 초.
레터 십오 초.
이거 할 수 있나? 할 수 있나? 자, 앞에서 비빌게요. Stun, 씨씨 돼요? 여기 좁은데?
퍼마 삼 초, 퍼마 삼 초. 퍼마 삼 초, 퍼마 삼 초, 퍼마 on.
여기 앞 라인.
파란 점 쪽으로 오세요. Heal 드릴게요. 파란 점 쪽으로.
어, 참이스님.
아, 잠깐.
Nice.
여기 맘모스도 왔어요.
다시, 다시, 다시. 들어와요. 들어와요.
여기, 여기.
네, 오른쪽 위쪽 쪽 쪽.
Nice.
다시 back, 다시 back, 다시 back.
왼쪽 조심.
다시 back. S로 다시 back.
S로 back, back, S로 back.
Heal up.
점프 잠깐만요. Heal up.
예,
이거
어, 이거, 이거 잘라요. 아이고,
아, 아,
T 먼저 T. T 물었어요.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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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다시 들어와요.
퍼마 팔 초, 퍼마 팔 초, 퍼마 팔 초, 퍼마 팔 초.
스원 구 초.
위쪽 봐요, 위쪽 봐요, 위쪽 봐요.
다시.
퍼마 on, 퍼마 on, 퍼마 on.
퍼마.
아, 퍼, 카빙 좀.
다시 S로 밑, 밑으로 다시 빼요. 왼쪽 아래로.
네, 오른쪽, 오른쪽 아래로, 오른쪽 아래로.
네.
오른쪽 아래로.
오른쪽 아래로.
이거, 이거 몹 조심해, 몹, 몹 조심해.
카빈님이 지켜줘야 돼.
세멘틀 heal, 세멘틀 heal 줘요, heal.
예, 드리고 있어요.
이거 정리.
아, 근데 또 지금 문제가 mana가 없어요.
안 하신 분 지금이라도 옵차예요.
Healer mana가.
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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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네, 한명
이거 mount 할수 있어요? Mount 할 수 있어요?
네, 저 할 수 있어요.
Mount 가능. Mount. 하나, 둘, 셋.
이론님 mount up 몇 초?
네, 저 버려.
이거 mana 채우고 싸우죠, mana 채우고.
아니야, 자, 상대도
이거 또 온다. 와, 많다 인원 이번에.
아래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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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쪽. 아래쪽. 기다려. 오른쪽 봐주실래요? 오른쪽, 오른쪽에 뭉친 애들. 카메라 쪽. 까비. 왼쪽, 왼쪽으로 쭉 빼요. 왼쪽으로 쭉 빼요. 왼쪽 아래쪽으로 쭉 빼요. Ping 쪽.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빼요. 왼쪽, 왼쪽.
예, 왼쪽으로 쭉 빠져요. 발, 발 묶어놓을게요. 중앙 빠지고, 중앙 빠지고. 중앙 빠지고, 왼쪽으로, 쪽으로 빠져요.
Clap, clap 박아야 될 것 같은데?
왼쪽 빼요. 왼쪽 빼요. 들어오는 거 지금, 지금, 지금.
빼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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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서.
지금, 좁은 쪽, 좁, 좁은 쪽. 좁 쪽 가요, 쪽.
Die. 해가. 바로
왼쪽, 왼쪽으로 쑥 빼요. 왼쪽으로 더 빼, 더 빠져요. 빠지면서.
왼쪽 아래로 빠지겠습니다.
예. 왼쪽 아래쪽으로.
아, 이거 배틀마트 거슬리네요, 계속.
예.
그러니까.
얘, 얘, 얘 때문에.
딜 별로 안 세거든요.
아, 이거 뭉치는 것 때문에 좀 짜증나요. 왼쪽 위로, 위로. 킨더님 갈라졌어.
이거 들어오는 거 봐요. 들어오는 거 봐요, 이거.
예.
퍼마 on, 퍼마
오른쪽 볼게요. 오른쪽 볼게요. 오른쪽 볼게요. 들어갈게요. 오른쪽.
퍼마 on, 퍼마 On.
들어갈게요. 오른쪽 촉 쪽.
오, 끊겨, 끊겨.
Back back.
가자.
안돼.
뒤로 빼. 조금 뒤로 빼시죠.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 왼쪽.
좀. 죽겠다.
아, 이거 healer님 heal하다가 healer 물리는 거여서. 빠져, 빠져.
어, 지금 못 들어와요? 지금 들어와요.
포마 십 초, 포마
포마 몇 초?
킬이 없어요, 킬이.
포마 십 초.
죄송, 죄송, 죄송.
왼쪽으로 살짝 빠져, 살짝 빠져.
왼쪽으로 살짝, 왼쪽으로.
캄라, 캄라, 캄라. 퍼마 몇 초?
포마 삼 초.
왼쪽 더 빠져, 여기, 여기. 몹 있는데. 통과해요, 통과해요, 통과해요. 통과해요.
아, 뭉쳤어요.
아씨, 예.
아, 이거 몹 때문에.
괜찮아요. 쭉 빠져.
캄라, 캄라.
쭉 빠져.
가도님.
포마 on, 포마 on, 포마 on, 포마 on.
빼요, 빼요.
어, 저 끌려갔음. 큰일 났다.
왼쪽으로 쭉 빼요.
힐러, 힐러 어쩔 수 없어.
왼쪽으로 쭉 빼요. 왼쪽으로 쭉 빼요. 있다. 여기 싸우자. Dismount. Dismount. 들어갈게요, 이거. 바로 들어갈게요. S쪽. 바로 들어갈게요. Nice. 지금.
안 가겠어요?
야.
아우.
진짜 다가.
녹화, 녹화, 녹화. 녹화 돌려. 이거 healer. 오른쪽, 오른쪽 healer. Healer 맞나, 이거?
전송.
전송이에요.
전송 잡아요.
전송, 전송.
전송 잡아요.
이쪽에 너무 많이 왔어요.
오른쪽 봐요, 오른쪽 봐요.
Nice.
오른쪽, 오른쪽.
한 번 더.
포마 오 초, 포마 오 초.
침묵.
알케이몬.
네.
포마 on, 포마 on, 포마 on.
내가, 내가 좀 먹을게.
Nice.
저 잡아요. 왼쪽 healer. 왼쪽 healer.
뭐.
와, 씨, 브림스톤 deal 봐봐. Nice. 이백.
왼쪽에서 와요. 왼쪽.
네, 확인.
뒤에도 있어요.
있네요.
아래, 위로 올라와요. 위로.
이거, 이거, 이거 looting 했어요?
네, looting 했어요.
위로 올라와요.
네.
다 했어요. 다
제가 했어요.
또 오네요. 어? 밑으로 내, 갈게요. 밑으로 갈게요. 밑으로 갈게요.
했어요.
밑으로 갈게요. 갈게요. 들어와요. 들어와요. 뒷라인.
안 깎였어요?
Nice. Back.
저도 들어갔어요.
에어포, 에어포, 에어포.
예, 들어온 애부터 잘라요. 그 차단, 차단막 해주시고.
막아요. 앞에 막아요. 탱.
네.
킹덤님, 앞에 막아줘요. 앞에 막아줘요.
선생님, 예, 아래쪽 빠져야 돼요. 저쪽으로 못 들어오게 막아줘요.
포마 십 초, 포마 십 초.
아이고.
포마 십 초, 포마
오른쪽 위로. 오른쪽
선, 선, on, 선, on, 선, on.
포마 on, 포마 on, 포마 on.
선.
안 까겠어요? 옵차요.
아, 저, 저 이거 취소됐어요, 포마. 포마 cancel, 포마 cancel.
강남 찍어주세요.
리로님 살릴 수 있어요.
포마 십오 초.
앞에 볼게요. 앞에.
선 쓸게요. 선 쓸게요.
왼쪽으로 빼요. 왼쪽으로 빼요. 왼쪽. 왼쪽.
장 빠지고 장 빠세요. 장 안 빠진 분들.
왼쪽. 킹덤이 이거 봐줘. 들어갈게요. 다시 들어갈게요. 뒷라인. 뒷라인 볼 거예요. 뒷라인. 뒷라인.
뒷라인. 뒷라인. 아.
아, 저 물렸어요.
와.
달도님 볼게요. 보고 있어요.
어머님 쪽 봐줘야 돼요. 아이고야.
아이고.
네?